여러분, 수업 시작합니다.
네. 네. 아니요.
자, 우리 이제 오늘은 190쪽 합의 기호에 대해서 공부를 할게. 자,
미안, 미안.
미안하지? 자, 합의 기호는 요런 기호가 있어. 자, 요걸 우리가 시그마라고 읽어. 뭐라고 읽는다고?
시그마.
시그마라고 읽어. 자, 그러면서 얘를 어떻게 표현하냐면, 자, 우리가 어떤 항을, 자, 수열에서 항 제1항, 그리고 제2항, 제3항, 제4항, 제5항.
제4항, 제5항.
자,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한 제10항까지 있었다 하자. 자, 얘들을 내가 그냥 하나의 그런 모양으로 표현을 할 거야. 자, 표현할 때, 자, 방금 이 기호 시그마라고 하는 걸 적어주고, 그리고 여기다가 얘 일반항을 적어줄 거야. 그러면은 A, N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라고 해야 돼요.
네. AK라고 일단 이렇게 적어주고, 자, 그럼 여기 보면은 요 AK라고 하는 일반항 자리에, 자, K 자리에 수가 1, 2, 3, 4 해서 10까지 들어가 있어. 그래서 요 시그마 밑에다가 K 안에 1부터 10까지 들어간다라는 의미로 요렇게 정리를 해주는 거야. 되겠어? 자.